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권영세, 이양수 두 의원에 대한 징계 여부를 오는 십사 일 결정합니다. 두 의원은 과거 대선 후보 교체 시도에 연루되어 당무감사위원회로부터 징계를 권고받았습니다. 당시 당무감사 결과 권영세 의원과 이양수 의원의 후보 교체 시도는 당헌 당규상 근거가 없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당무감사위는 두 의원에게 당원권 정지 삼 년의 중징계를 윤리위에 청구했습니다. 윤리위원회는 오는 십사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회의를 열어 최종 징계 수위를 결정할 예정이며 추가 대면 조사 없이 십일 일까지 소명서 제출을 요구한 상태입니다. 한편 권영세 전 위원장은 당무감사위원회의 결정에 대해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의 결정에 귀추가 주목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